레깅스 입고 뭐 결혼식장?
전 간 적 있어요.
아, 레깅스 입고요? 아, 여기 계시군요.
네.
아, 레깅스 입고 결혼식장을.
<laughs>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엔 레깅스 논란, 그래서 제가 실제로 레깅스 회사를 운영하는 템플 대표님을 모셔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템플 대표 레깅스 장인입니다.
템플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절, 약간 왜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어요?
네. 저는 레깅스를 입었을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입었을 때 극강으로 편한 레깅스를 만들어야겠다. 왜냐면 편한 옷을 입으면 갑자기 마음이 홀리 홀리해지거든요.
아, 약간 스님들이 입는 그런 느낌처럼 편하게 입는다는 느낌으로 지으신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레깅스를 어디까지 입고 가야 되나라는 얘기가 되게 많으세요.
음.
그래가지고 뭐 레깅스 입고 산에 간다거나 레깅스 입고 뭐 결혼식장까지는 아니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전 간 적 있어요.
아, 레깅스 입고요? 아, 여기 계시군요.
네.
아, 레깅스 입고 결혼식장을.
<laughs>
오, 그러면은 위에는 뭐 입으셨어요?
아, 레깅스에 그때 겨울이어서 롱부츠를 코디하면 이게 레깅스인지 까만 스키니진인지 잘 구분이 안 가거든요.
네. 네. 아, 아, 남들이 보기에는 레깅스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나는 편한.
네, 그렇죠.
그렇군요. 그러면 또 어디까지 입고 가보셨어요?
되게 공적인 미팅 자리에도 항상 레깅스 입는 편이고, 네, 지금도 근데 위에는 니트인데 밑에는 또 레깅스를 입었어요.
아, 지금도 레깅스 입고 오셨잖아요. 아, 레깅스를 정말 생활하시네요.
어, 레깅스밖에 못 입겠어요, 저는.
음, 그러면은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 남자분이 쳐다보고 싶지 않아도 뭔가 약간 쳐다보게 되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레깅스를 입는 분들 중에 약간 그런 시선을 즐기는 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사실상 나시티 입고 막 그런 거 입는 거는 저 근육 보려고 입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런 건 안 입어요.
음.
반바지 짧은 거.
그거는 <laughs>
왜냐면 제가 운동할 때 제 허벅지 근육을 보고는 싶지만 너무 약간 좀 더러워서 약간 그래서 잘 안 입거든요.
네.
약간 네, 여자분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아, 더러워.
여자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레깅스는 많이 입으시는데 또 짧은 팬츠는 안 입잖아요.
짧은 팬츠는 여자분 중에 그 다리 모양 말고도 다리 털이나 또는 다리 피부에 막 뭔가 트러블이 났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 다리를 노출을 꺼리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레깅스를 입으면 피부는 안 보이고 쉐입은 보이니까 뭔가 노출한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 막 완전히 노출은 아니고 레깅스 입으면 좀 이렇게 건강해 보이죠.
아, 음, 음. 그럼 레깅스가 약간 편안함도 있는데 섹시함도 가져가는 경우로 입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편안함 위주로 입는 경우가 많나요?
제가 판매 데이터로 봤을 때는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편안함 때문에 입으시는 것 같고요.
오, 이거 진짜 판매 데이터 대표님만 말할 수 있는 거.
네.
어, 진짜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진짜 시선을 끌기 위해서 입는 분은 정말 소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도 약간 기능성이랄까? 뭔가 잡아주잖아요.
어, 네.
그리고 실제로 맨다리보다 레깅스를 입었을 때가 더 이뻐요.
어,
여름에 파-, 핫팬츠 입고 다니면 약간 다리가 이렇게 출렁출렁출렁 할 수 있잖아요.
음, 아.
레깅스는 뭔가 그런 느낌이 없고 단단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섹시함을 어필하기보다는 진짜 몸을 좀 잡아주고 편안함도 있고 다리털도 가려주고 약간 <laughs> 뭐 그런 거를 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다.
네. 네.
그러면 요즘 그런 것도 많이 보이잖아요. 막 컬러풀한 레깅스나 그 살색 레깅스 같은 게 많이 보이는데, 네, 저 헬스장에서 종종 보는데 살색도 보이고 흰색도 보이고, 뭐 살색 베이지 색깔인데 약간 살색 그런 것도 보고, 그래서 진짜 어?
살색이요? 살색이요? 아, 흰색은 괜찮아. 근데 살색이요? <laughs> 그럼 멀리서 보면 어때요?
진짜 그랬거든요. 깜짝 놀랐거든요.
어, 저희는 그래서 살색을 낸 적이 없는데.
<clears throat> 그러면 흰색은 낸 적 있으세요?
<laughs> 흰색은 엄청 잘 팔려서, 네.
아, 잘 팔려요? 흰색 잘 팔려요?
흰색 엄청 잘 팔려요.
편안하려면 흰색보단 검정색이잖아요.
아, 흰색은 엄청 불편하죠. 때탈까 봐 맨날 신경 쓰이니까.
그죠? 예.
근데 흰색은 되게 청순미가 있어요.
아, 그러면 약간 흰색은 편안함보다는 좀 패션, 특별한 날에 입는.
청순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은 템플이라는 레깅스 회사에서 제일 잘 팔리는 게 어떤 거예요?
저희는 커브 팬츠라는 주머니가 달린 레깅스가 있어요.
레깅스에 주머니가 달렸어요? 옆쪽에요?
네네네.
아, 막 핸드폰 놓고.
네, 맞아요. 예. 그게 최근에 엄청 잘 팔려요.
그게 왜 잘 팔릴까요?
일단은 그 좀 조각이 많아요.
네.
다른 보통 레깅스들은 그냥 다리 이렇게 앞뒤 이렇게 끝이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막 여기 막 조각 들어가 있고 조각도 절개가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허벅지 어디에 무슨 근육이 어떻게 작용하고 이런 것들이 이해도가 있는 레깅스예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조각이 없는 레깅스보다 훨씬 편하고 운동하기도 좋고.
어, 아, 가동 범위가 조금 더 유연하게 나올 수 있구나. 충분히 가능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봉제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으면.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레깅스를 입었을 때 어떻게 보면은 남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해하는 경우도 있대요. 뭐 예를 들어서 계단을 올라갈 때 레깅스를 입고 계신 분이 먼저 앞서 가면은 시선을 이렇게 땅 보고 간다거나 오해받을까 봐.
네.
아니면은 헬스장에서 러닝머신을 타고 있으면은 이게 자전거 타고 있을 때 일부러 못 앉는다거나.
음. 아, 몰랐어요.
아, 전혀 모르셨어요?
어, 저는 맨날 자전거 타는데 뒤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신경을 안 써가지고.
네. 아, 그럼 막 지하철 같은데 계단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네.
그때 레깅스 입고 가시면은 뒤에 남자분들은 괜히 좀 피해서 간다거나 그런 경우도 있대요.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어요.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약간 요즘에 젊은 분들은 워낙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셔가지고 일부러 좀 시선도 피해주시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 남성분들도 대중교통에 그런 레깅스를 입고 오시는 분들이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네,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남자분들이, 네, 불편하죠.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죄송하네요.
<laughs> 아니요.
<laughs>
반대로 남자분이 진짜 너무 편하다고 레깅스를 입고 지하철을 탄다면
어, 근데 저도 좀 약간 어쩔 수 없이 시선이 갈 것 같긴 해요.
시선이
근데 제작자 입장에서 저걸 어떻게 해결할까?
네. 아, 이렇게 또 포장을 하시는데, 일단 시선이 가는 거는 남녀 공통으로 레깅스 입으면은 약간 가는 거.
<laughs>
근데 그 시선이 너무 노골적이지 않는 거.
네, 그래야겠죠.
네, 확실히 그거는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약간 때와 장소를 가리는 거?
네.
약간 적당한 선에서 편하게 입으면은 약간 서로에게 조금 도움이 되는 레깅스 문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 레깅스.
자, 이렇게 레깅스 장인 템플 대표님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확실히 전문가라 그런지 약간 판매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템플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건 더 편한 짧은 반바지를 입는 것보다 레깅스를 입는 이유는 제모를 안 해도 되고 흉터, 여드름 같은 걸 가릴 수 있고 그래서 편해서 입는다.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네, 제가 궁금한 게 또 팬티.
오, 팬티.
네, 그 어, 할 말 많으세요?
팬티 할 말 많죠. 네.
아, 그럼 다음 편에서는 레깅스 안에 있는 팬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마지막 열 번째는 무릎.
여긴 가짜 사나이가 아니라고요. 진짜야, 진짜, 진짜야.
완벽한 사용.